반갑습니다, 여러분. 여러분들의 코인 동반자 코인 넘버원입니다. 자, 오늘은 브라이언 암스트롱 코인베이스 설립자의 고양이 이름을 딴 베이스 기반 밈코인 토시코인입니다. 우선 영상 설명드리기 앞서 저희가 구독자 이벤트 진행하려고 합니다. 경기 침체로 인해 보너스 안 주는 회사들이 너무 많잖아요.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구독자 이벤트 진행합니다. 한 달 동안 참여해주신 분들 추첨을 통해서 10분에게 솔라나 코인 하나씩 드리려고 해요. 업비트 기준으로 16만원이 넘죠. 참여 방법 어렵지 않습니다. 010-3054-4443 위에 보이시는 이 번호로 오늘 함께 하실 토시코인에 토시라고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자동으로 참여 완료됩니다. 2024년 3월 31일에 당첨자 발표 예정이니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호재부터 보여드릴게요. 외국 뉴스 기사입니다. 제목은 향후 5년간 토시 가격 예측입니다. 이 기사의 목적은 암호화폐 시장에서 유망한 디지털 통화인 토시에 대한 포괄적인 가격 예측을 제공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귀하가 토시에 대한 잠재적 투자에 관해 정보에 입각한 결정을 내리는 데 필요한 지식과 통찰력을 제공하는 것을 목표로 합니다. 우리의 가격 예측은 토시의 가치 영향을 미치는 다양한 요소에 대한 철저한 분석을 기반으로 합니다. 이러한 요소에는 시장 동향, 기술 발전, 규제 뉴스 및 암호화폐 시장의 전반적인 정서가 포함됩니다. 예를 들어 블록체인 기술의 변화나 규제 정책의 변화가 토시의 가격에 어떤 영향을 미칠 수 있는지 살펴보겠습니다. 이러한 요소를 이해함으로써 귀하는 토시에 대한 투자와 관련된 잠재적인 위험과 보상에 대해 더 깊이 이해하게 될 것입니다. 토시의 기본 분석, 프로젝트 이름 토시, 상징 토시, 현재 가격 0.000268달러, 가격 변동 24시간 마이너스 20.37%, 시가총액 109.28 밀리언 달러, 거래량 423만 574달러, 현재 공급 408.069.300000입니다. 토시는 현재 0.000268달러에 거래되고 있으며 시가총액은 109.28달러입니다. 지난 24시간 동안 토시의 가격은 마이너스 20.37% 변동하여 1일 거래량이 4,230 423만 574달러인 모든 암호화폐 중 순위에서 434위를 기록했습니다. 토시의 기술적 분석, 줌, 시간, 낮, 주, 월, 연도, 모든 시간, 유형, 꺾은 선형 차트, 촛대. 기술적 분석은 과거 가격 및 거래량 차트의 패턴을 연구하고 해석하여 암호화폐 가격의 향후 방향을 예측하는 방법입니다. 토시 가격을 예측할 때 기술적 분석은 추세, 지지 및 저항 수준, 잠재적 가격 돌파 또는 되돌림을 식별하여 투자자가 정보에 입각한 결정을 내리는 데 도움이 되기 때문에 중요합니다. 토시는 무엇입니까? 토시는 암호화폐 토큰입니다. 이는 다양한 블록체인 플랫폼에서 작동하며 관련된 프로젝트에 따라 암호화폐 생태계 내에서 다양한 목적을 수행합니다. 토시의 가격을 결정하는 요인은 무엇입니까? 다른 암호화폐와 마찬가지로 토시의 가치는 공급 및 수요 역학, 전반적인 시장 정서, 프로젝트 내 기술 발전, 암호화폐 시장의 거시경제 동향과 같은 여러 요소에 의해 결정됩니다. 이는 또한 규제 관련 뉴스 및 개발에 영향을 받습니다. 토시에 투자하기 전에 어떤 요소를 고려해야 합니까? 토시 또는 기타 암호화폐에 투자하기 전에 토큰을 뒷받침하는 프로젝트의 신뢰성과 잠재력, 토큰의 유동성, 시가총액, 암호화폐 시장의 일반적인 추세 및 정서와 같은 요소를 고려해야 합니다. 투자 결정을 내리기 전에 시장을 면밀히 모니터링하고 철저한 조사를 수행하는 것이 좋습니다. 라는 내용입니다.
자극 없이 부드럽게 완전 잘 밀리쥬?
토시의 거래소 시장 상황입니다.
로션 발라도 다시 각질 일어났는데 한 달에 한 번만 밀어줘도 살결 보들보들 고와지고 온몸이 너무 개운함.
거래량을 보시면 1위에 스시스왑, 2위에 유니스왑, 3위에 빙엑스가 위치하고 있는데요. 처음에도 외국 뉴스 기사 보여드렸었죠? 토시 김치코인 아니고요. 저희가 토시 오르는 이유 초대형 호재 포착했으니까요. 지금 진입하시는 분들이나 향후 계획 있으신 분들 신속하게 대응해드리니 영상 끝까지 봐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코인마켓캡에 상장된 8,942개의 활성 암호화폐 중 토시 436위를 차지했고요. 거래량은 24시간 기준 918위를 차지했네요. 속보입니다. 2023년 8월 4일 기사이고요. 외신 베이스 기반 밈코인 토시 거래량 급증. 코인데스크는 브라이언 암스트롱 코인베이스 설립자의 고양이 이름을 딴 베이스 기반 밈코인 토시가 인기를 끌고 있다고 보도했다 라는 내용입니다. 비트코인 dominance입니다. 제가 말씀드리는데 비트코인 dominance 53%로 매우 높고요. 비트 조금만 떨어지면 알트코인들 대폭락합니다. 지금 저점 대비 많이 올라온 상태이기 때문에 급등 코인은 제가 타지 말라고 말씀드릴게요. 앞에서도 말씀드렸다시피 회원분들만 통해서 저점인 코인들, 급등 가능한 코인들 다 추천드린다고 말씀드릴게요. 저를 통해서 이 각박한 세상 속에 많은 분들이 경제적 여유 진행 중이신데 제가 코인 매매를 7년 정도 하면서 정말 현물, 선물 많은 투자를 했었고요. 여러분들에게 기똥찬 타점 잡아드리면서 말뿐만이 아닌 결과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위에 보이시는 번호로 오늘 함께 하신 토시코인에 토시라고 적어서 문자 보내주신 분들에게 기똥찬 타점 잡아드리면서 말뿐만이 아닌 결과로 보여드리도록 할 거고요. 영상 보시는 모든 분들 경제적 여유 체감으로 느끼시길 바라겠고요. 그리고 노후자금 준비하시는 분들이나 여윳돈 자금 늘리시고 싶으신 분들 제가 90% 이상 자랑하는데 단타를 통해서 여러분들도 하루 만에 월급 이상 벌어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의 주인공 토시코인 같이 살펴봤고요. 또 좋은 정보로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은 관심이자 사랑입니다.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항상 대박나세요.